기타 송수신기 Best 3, 이 무선 시스템으로 기타 연주가 더 즐거워진다. 기타 연주의 자유의 날개를 기타리스트들이 무대에서 자주 마주하는 문제는 바로 연결 불안정과 제한된 이동성이죠. LEKATO 무선 기타 시스템 WS70은 70개의 채널로 여러 주파수 대역에 딱 맞아 최대 40m 범위까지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기타리스트들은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멋진 퍼포먼스를 펼칠 수 있습니다. 내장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공연 중 연결 불안도 없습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노이즈가 없고 더블 충전 케이블이 있어 충전 걱정도 없다고 극찬합니다. 이제 LEKATO로 무대를 완벽히 지배하세요. 기타의 무선 혁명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연주 중 케이블 때문에 불편했던 순간을 이제 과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KB9 충전식 무선 기타 송신기와 수신기로 케이블의 속박에서 벗어나세요. 최신 2.4GHz 무선 기술로 자유롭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충전 케이스 덕분에 긴 배터리 지속력으로 언제든지 연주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찬사가 끊이지 않는 완벽하게 작동하고 매우 쉬운 사용법과 함께 이제 무선 기타 시스템의 편리함을 만끽하세요. 무선의 자유를 만끽하다 조요와 함께. 여러분, 연주 중에 케이블 때문에 짜증 나셨죠? 이동하면서도 안정적인 신호 전송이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조요 JW06 무선 기타 시스템은 5.8GHz의 믿을 수 있는 신호로 꼬임 없는 자유로운 연주를 선사합니다. 게다가 휴대용 충전 케이스가 제공되어 어디서든 손쉽게 충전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지연과 음질 손실 없이 공연에서도 훌륭하다고 극찬했어요. 꼭 필요한 기능만 담은 조요 JW06 지금 경험해보세요.